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주님, 이 땅에서 고난과 슬픔을 당할 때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서 하늘의 소망과 위로로 능히 참고 이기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하신 주님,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몸된 교회를 통해 파송된 선교사들의 사역과 가정에 하나님의 능력과 위로를 부어주시옵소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고난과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혼 구원을 위해 낯선 이국 땅에 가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들의 영혼과 육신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고난에 참여하고 있는 가족들에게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강건한 심령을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사랑과 소망으로 하나가 되어 복음 사역에 협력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선교사와 가족들이 낯선 이국 땅의 언어와 기후와 음식과 풍습에 순조롭게 잘 적응하게 하옵시고 육신의 강건함을 주시며 사역을 위해 많은 돕는 믿음의 일꾼들을 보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따르는 표적과 기사가 선교사들의 사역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가 낫고 새 방언을 말하여 성령의 은혜가 넘치는 사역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사오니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선교사들의 영혼과 육신과 환경에 넘쳐나게 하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큰 확신으로 증거되어 선교지의 뭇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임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복음이 그들의 영혼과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말씀과 성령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선교사들의 개인과 가족과 사역에 넘쳐나게 축복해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